안녕하세요. Tenorshare 4DDiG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디스크 파티션 관리는 어려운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4DDiG Partition Manager와 같은 파티션 관리 도구를 사용하면 매우 쉬워질 수 있습니다. 파티션 분할, 크기 조정, 확장, 축소, 생성, 삭제 및 포맷 등등 다양한 파티션 관련 작업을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금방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따라하시면 쉽게 파티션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설치 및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4DDiG Partition Manager를 웹사이트에서 설치해 주시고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세요. 화면 왼쪽 탐색 패널에서 OS Migration과 파티션 관리 두 가지 선택이 보이실 겁니다. OS Migration 기능은 윈도우를 재설치할 필요 없이 윈도우 운영체제를 새로운 SSD 또는 HDD 디스크로 이동할 수 있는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파티션 관리 기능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크기 조정, 확장, 축소, 분할, 삭제, 포맷, 드라이브 문자 변경과 같은 여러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1번 파티션 크기 조정 및 이동. 파티션의 크기를 조정하는 것은 공간을 확보하거나 할당되지 않는 공간을 얻기 위해 파티션을 더 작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할당되지 않는 공간은 인접한 파티션과 합쳐질 수 있고 하나 이상의 새로운 파티션을 생성하는 데 쓰일 수도 있습니다. 크기를 조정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해 주시고 하위 메뉴에서 크기 조정 및 이동을 선택합니다. 이후 나타나는 창에서 선택한 파티션의 경계를 drag and drop해서 크기를 조정합니다. 기가바이트 단위로 구체적인 파티션의 크기를 입력해도 됩니다. 파티션 크기가 설정되면 변경 사항의 결과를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결과가 괜찮다면 확인을 눌러 작업을 대기시켜주세요. 대기 중인 크기 조정 작업이 작업 목록에 나타나면 작업 1을 실행하고 클릭하신 다음 확인을 눌러 작업을 수행합니다. 파티션 크기 조정이 끝나면 완료를 클릭해주세요. 2번 파티션 확장. 4DDiG Partition Manager는 파티션의 크기를 축소 혹은 확장이 가능합니다. 파티션에 디스크 공간이 없다면 할당이 안 된 공간으로부터 확보하거나 다른 기존 파티션을 축소시킴으로써 저장 공간을 확장시켜주세요. 참고로 디스크에 파티션이 4개 이상이 있는 경우 확장 및 축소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다른 분할된 하드디스크에서는 할당되지 않은 공간을 통해 파티션을 확장 혹은 축소시킬 수 없습니다. 파티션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확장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하고 나타나는 메뉴에서 확장 및 축소를 선택합니다. 선택된 파티션의 오른쪽 경계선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하거나 왼쪽 경계선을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크기를 확장시킵니다.
혹은 공간을 확보하고 싶은 인접한 파티션이나 할당되지 않는 공간을 선택해서 그 경계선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해당 파티션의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조절이 완료되면 OK를 눌러주시고 메인 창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대기 중인 작업이 작업 리스트에 추가될 것입니다. 작업 실행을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서 작업을 수행합니다. 파티션이 성공적으로 확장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3번. 파티션 축소하기. 파티션을 축소하기 위해서는 축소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하고 확장 및 축소를 선택합니다. 축소 또한 확장과 마찬가지로 경계선을 드래그하면서 축소해주시면 됩니다. 크기를 줄이고 인접 파티션 공간을 확보한 다음 완료되고 나면 확인을 눌러 메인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패널 오른쪽 아래 구석에 있는 한 개의 작업 실행을 클릭하고 확인을 선택해서 작업을 수행합니다. 4번. 파티션 분할. 파티션을 분할하는 것은 큰 파티션을 둘 이상의 작은 단위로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티션을 분할하기 위해서는 분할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하고 분할을 선택합니다. 파티션의 핸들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새로운 파티션의 크기를 조절하거나 혹은 크기 값을 입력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문자, 파일 시스템, NTFS, exFAT, FAT16, FAT32 등등 클러스터 사이즈와 같은 새로운 파티션의 다른 설정도 가능합니다. 5번. 파티션 삭제. 파티션 삭제를 통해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 4DDiG Partition Manager를 이용해서 손쉽게 삭제해보세요. 삭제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하고 하위 목록에서 삭제 옵션을 선택해줍니다. 확인을 눌러 작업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6번. 새 파티션 만들기. 할당되지 않은 공간 내에서 크기, 파일 시스템 포맷 및 드라이브 문자를 입력하고 새로운 파티션 생성이 가능합니다. 공간이 없다면 기존 파티션을 축소시켜서 만들어도 됩니다. 할당되지 않은 파티션을 우클릭하고 만들기를 해줍니다. 참고로 이 선택지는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없을 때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파티션 크기, 드라이브 문자, 볼륨 레이블, 파일 시스템, NTFS, exFAT, FAT16, FAT32와 같은 새로운 파티션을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7번. 파티션 포맷. 파티션을 포맷하기 위해서 포맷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해주고 파티션의 볼륨 레이블, 파일 시스템, 클러스터 크기를 재설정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완전 포맷 옵션을 체크하면 파티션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완전히 덮어쓰게 되고 어떤 복구 프로그램도 복구할 수 없습니다. 확인을 눌러 포맷 작업을 완료해주세요. 8번. 드라이브 문자 변경. 여러분들이 원하는 파티션 드라이브 문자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문자를 변경하려면 변경하고 싶은 파티션을 우클릭해주고 드라이브 문자 변경을 선택합니다. 다른 파티션에 이미 지정된 문자가 아니라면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오늘은 4DDiG Partition Manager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디스크 드라이브 파티션을 관리하고 최적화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